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 이십칠 면이 됩니다. 찾으신 줄 알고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더러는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은혜를 함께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기도할 기도의 제목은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게 하소서. 본문 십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더러는 이르되 더러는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아멘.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들을 데리시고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이곳은 이스라엘에서도 거의 최북단 단에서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산간 지역입니다. 이 지역이 가이사랴 빌립보라고 불리는 이유는 어, 황제에게 바쳐진 도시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곳에는 어, 신들의 신전들이 있었고 무엇보다 어, 황제를 숭배하는 신전 또한 이 곡, 이 도시 가운데 세워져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산의, 우상의 정구, 정각이었다는 것입니다. 이곳에는 황제가 신이라고 고백되고 세상의 그런 문화들이 그렇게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위치에 서서 그렇게 자기의 위세를 뽐내고 있는 그런 지역이 바로 이 가이사랴 빌립보 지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곳 가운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어보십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래서 대답합니다. 세례 요한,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다라고 그렇게 사람들이 이야기하더이다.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거기서 한 번 더 물어보십니다. 그럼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그렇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을 뭐라고 말하든, 그리고 온 세상이 그 분위기와 풍조들이 지금 우리가 속해 있는 이 나라에서 예수께서 어떤 분이시다라고 말하든 상관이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주님을 어떻게 고백하느냐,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냥 입술로 고백하면서도 그렇지 않게 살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라고 얘기하면서도 예수님이 온전히 우리 삶의 주인 되지 못한 삶을 살아가는 경우도 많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날마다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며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입술로뿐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도 동일하게 주님을 주로 고백하며 살 수가 있어야 됩니다. 주님은 그 우리의 신앙 고백을 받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했을 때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면서 그를 축복하셨던 내용들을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듯 주님께서 주님을 주님께서는 우리가 주님을 바로 인식하고 예수를 어떤 분으로 고백하는지를 듣고 싶어 하십니다. 아시죠? 라고 얘기하는 것보다 입술로 고백하며 삶으로 고백하는 것이 훨씬 더 주님께 큰 감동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정말 우리의 신앙 고백이 하나님께 올려드린 바 될 수 있길 원합니다. 그냥 입술로만 고백하는 것을 넘어서 우리의 삶 자체가 주님은 예수께서 나의 주님이시라고, 나의 주권자이시고 나의 통치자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분이시라는 그 고백을 주님께 올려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은 온전히 자신을 주로 여기고 그분의 통치를 받고자 하는 자들에게 그분의 사랑을 부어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정말 우리의 신앙 고백이 하나님 앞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 온전하게 올려드림을 통하여 그분의 주되심이 선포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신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게 하소서. 본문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어보셨을 때 베드로가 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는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고백을 들으시고 기뻐하시면서 어, 내가 복이 있다. 이것을 알게 한 것은 혈육이 아니다. 인간의 지식으로 알게 한, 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버지께서 그것을 알게 하셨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너 다시 한번 축복하시며 너는 베드로다. 너는 반석이다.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울 것이다. 그러므로 어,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것이다. 지옥의 문이 이기지 못할 거다. 다시 말해서 이 반석을 통해서 지, 이 교회 위에, 교회 안에 지옥의 문이 열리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게 무슨 뜻입니까? 사단의 권세가 침략하지 못하는 그런 단단한 반석 위에 주의 교회가 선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뭐 이 말씀, 이 본문을 가지고 초대, 아니, 가톨릭에서는 일대 교황이 베드로다. 그래서 베드로의 그런 전통을 따르는 우리가 정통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른 그런 베드로의 신앙 고백의 전통을 따르지 베드로와 관련, 베드로를 이후에 이어지는 그 교황권을 우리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 위에 교회가 세워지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을 드리는 모든 교회 위에 음부의 권세가 틈타지 못하게 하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을 바로 알고 주님을 우리의 주권자로 고백하는 그 고백 위에 주님은 음부의 권세가 틈타지 못하도록 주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그것 가운데 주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으로 함께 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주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우리의 신앙 고백 위에 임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럼을 통해서 세상의 논리들, 사단의 권세들, 사단의 그 유혹과 우리를 지옥으로 끌고 가는 그 힘과 능력들, 그런 악한 그런 영향력들이 틈타지 못하도록 온전히 주님의 보혈로 우리를 덮어주시고 주의 백성된 우리에게 주님의 통치와 보호하심이 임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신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기도 제목은 천국의, 천국의 통로가 되게 하소서. 본문 십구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또 베드로에게 무엇을 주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이것은 베드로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모든 교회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천국의 열쇠를 주셨다. 그래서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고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천국의 문이 교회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교회를 통하여 많은 영혼들이 천국에 이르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천국의 문을 닫지 말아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누구든지 이 교회에 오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를 만나고 주를 고백하며 천국의 백성이 되며 천국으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을 열어, 항상 열어놔야 할 곳이 바로 청, 우리의 교회라는 것을 깨달아 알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교회만 그렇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 그리고 그 가운데 성령이 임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모든 사람이 거룩한 성전이고 교회이란, 교회란 것을 우리는 어, 깨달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통하여 구원의 문이 열리고 구원의 문이 닫힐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천국 열쇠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오늘 만나는 모든 영혼들에게 여러분들을 통하여 천국의 문이 열리고 그 영혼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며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에 이르며 천국에 이를 수 있는 문이 여러분들을 향하여 열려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문을 결코 닫으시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인간적인 욕심과 세상의 방식대로 살아가다가 사람들과 분쟁하고 그 사람의 마음을 상하게 하고 그 영혼을 상처 입힌다면 그 영혼을 향한 천국의 문은 닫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영혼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주님께서 주신 은혜들로 그 영혼들을 맞이하고 그 영혼을 끝까지 사랑할 때에 그 영혼을 향한 하늘의 문은 결코 닫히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오늘 하루 살아가느냐에 따라 영혼들을 향한 천국의 문이 닫힐 수도 있고 열릴 수도 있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정말 열린 천국 문을 많은 영혼들에게 보여주며 그 길로 인도하실 수 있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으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주셨던 말씀들 놓고 기도하시고 오늘 이제 추석 명절 시작되었습니다. 오고 가는 발걸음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무엇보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가족 친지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편지이자 그리스도의 향기로서 각 가정에 파송된 선교사의 사명을 감당하며 그들을 향한 천국 문을 열며 하늘에서도 그 문이 열릴 수 있게 해달라고 특별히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신 후에 통성으로 기도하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 충만하신 아버지 그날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주여, 우리가 오늘도 새로운 신앙의 고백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길 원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우리의 입술로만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자세로 우리의 중심으로 이것들을 올려드릴 때에 정말 주님의 통치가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 부어질 수 있길 원합니다. 주여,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님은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라는 이 고백 위에 아버지, 우리가 우리의 교회를 세울 때에 주님께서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게 해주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가 다스리고 내가 통치하고 내가 지켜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 주님의 통치 안에서 주님의 그 다스림 안에서 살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세상의 논리나 정말 사단의 그 권세들이 우리를 틈타지 못하도록 주님께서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가 천국 문을 열어놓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만나는 모든 영혼들에게 아버지 열린 문으로 아버지 주님의 천국이 그 우리를 통해서 그들에게 보여질 수 있기 원합니다. 주여, 우리를 통치하여 주시고 우리가 만나는 모든 영혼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